가자.
<clears throat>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뭔데 그래서?
몰라.
몰라, 가보자 일단.
야, 렉 뭔데, 렉 뭔데?
어?
나 개
그냥
뭔가
끊기는데?
로딩 돼서 그런 듯? 나도 그냥 끊겼어.
뭘 얻어야 열린다는 것 같은데?
아, 나 개 움직이는 캐릭터 개 날아다니는데 지금?
일단 움직여봐, 일단 움직여봐.
뭘 찾아야 된대. 뭐 찾으래.
아, 렉 개 걸리는데 지금?
어쩔 수 없다.
미치겠는데 진짜?
나도 여긴데 나도 렉 걸린다.
어, 뭔 소리야 이거?
온다.
야야, 뭐 왔다, 뭐 왔다. 야, 오른쪽에 뭐 온다.
왔소 뱃소. 여기 핸들이랑 핸들 두 개 필요하네.
응.
저거 뭐임?
어?
어, 이거 뭐야?
아, 갇혀있는 거야 기생수.
인사하러 가볼까?
아, 나 이 드라이버 먹고 싶은데.
야, 이거 뭐야? 야, 앞에 뭐 있는데?
아, 이거를
나 들었어.
저걸로 문 따나?
저걸로 열어야 되나 보다. 드라이버 같은데 그거? 그지?
딩동댕 초인종소
얘 열어줘야 되나?
얘 열어주면 우리 죽을 것 같은데?
생긴 거 추바추스인데 이거 열어볼게. 이거. 아, 열린다 열린다. 일로 와봐.
아, 열리?
아, 이거 아니야. 딴 거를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딴 문 가봐, 딴 문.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안 가봤지 않나?
야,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가 많은데?
벽에 뭐 그림.
아, 이걸 치는 거네. 이거네 이거. 채.
아, 이거네. 채네, 채.
나와 나와.
아니란데?
맞아 맞아. 어, 아니라는데?
도리도리 하는데?
아니란데?
<laughs> 도리도리 하는데?
왼손에 지어줘야 되나 본데? 아닌가? 어, 도망쳐야 될 것 같지 않아?
문 열렸대.
문 열렸다는데? 문 열렸다는데 뭐?
열렸다는데?
여기 문 안 열린 거 아니야?
야, 여기.
아, 여기 문 열렸다. 뭐야, 한 명만 눌러봐봐.
어. 야, 여기 그거 있다 그거.
나한테 아, 씨발.
어, 뭐야 이거?
이걸 놀라?
<laughs> 혁준이 닮은 거 나.
핸들, 핸들.
혁준이 닮은 거?
핸들 찾아. 가자.
밑에 이거 뭐 또 못 내냐?
밑에 못 여나?
아, 존나 놀랬네 이거 씨발. 소리 지르다.
님들 핸들 주웠어. 가자.
<laughs> 밑에 안 열리는 듯?
하이.
이 방은 왜 있었던 거임?
나중에 저렇게 기어 나올 것 같은데 나중에?
하나 더 필요한 거 아니야, 근데?
아,
하나 더 필요해. 저 뒤쪽에 방 하나 더 있었잖아.
그니까 이걸 넣는 순간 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니가 있었잖아.
그런가 봐.
뭔가 그럴 것 같긴 해.
그런 느낌인데 딱 봐도.
딱 열자마자 저 문 열릴 때 철장.
응응. 이 핸들을 들고.
여기겠지 예준아 또 여기.
그런가 보다. 여긴 안 열린다.
핸들이 고장난 에이던 트럭.
여기 뭐가 있겠지.
누구세요?
뭐야 얘? 열쇠 필요하다는데?
아, 저 냄비를 가져달라는 것 같은데?
이거 냄비가 있대.
맞나?
냄비 냄비.
돌아다녀보자.
어, 냄비 달라는데?
차 줄구만.
좀만 기다려.
야, 거잖아.
야, 아까 허야.
오른쪽에 저거 우리 아까 주운 거기지?
어, 여기서 주웠어.
어.
뒤로 가볼까?
더 없나?
그러면 뒤로 가보자. 쭉.
아, 나 진짜 지금 캐릭터 내가 움직인다 지금.
걔네.
가만히 있을까? 어차피 씨발 니네가 옮겨줄 건데.
그럼 쟤를 안 가지.
<laughs> 지랄났네.
그러면은 이질 안 한다. 어디에 있는 거지 냄비가?
야, 아까 거기 말고.
근데 개인 무기 괜히 있을 리가 없잖아.
마지막에 쫓아오겠지.
응.
아, 지랄 났다 지금 또. 야, 이 문 안 열리지?
어디로 가야 되노?
이 문.
어.
분명 저걸 해야지 열리는 것 같은데.
이문 안 열려. 뭐뭐를 해야지 열린대.
그냥 전마 4대1로 린치 가면 안 되겠나? 우리 그래 4명인데?
저 앞에 가서 상호작용 뭐 되는지 한번 볼래? 왜 그 새끼 소리가 근데 왜 그 새끼 소리가 안 들리냐 갑자기?
여기 길에 들려 들려 이제.
이 새끼 문을 열어주는 안에 냄비 있는 거 아님?
그런가 본데?
아닌데?
인가?
야, 이 새끼야 냄비 안에 들어가 있네.
아 맞네.
어디 지랄.
냄비 안에 들어가 있네.
점프해서 봐봐. 냄비 안에 들어가 있네 얘가.
맞네. 냄비 안에 들어가 있네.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본데?
진짜? 아 맞네.
야, 아까 저기 뭐 할 수 있는 거 없었나?
저 귀멸의 칼날 갠데 쟤? 그 <laughs> 항아리 안에 들어가 있는 애?
교코?
어.
<laughs> 교코.
아니 아까 저 방 안에 또 뭐 더 없음?
어.
냄비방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너 세
뒤였는데 냄비방?
아 냄비 방 말고.
번째 서랍 열어볼래 아니에요? 세 번째 서랍 안 열어봤잖아.
아, 세 번째 사람 안 열어본 거잖아.
그러니까 세 번째 서랍.
안 열려가지고 그냥 때려쳤잖아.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얘는 뭐 더 없지?
어, 여기 있네.
아니 아 여기 냄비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아이 씨발.
이거네 이거네.
가자 가자.
내 탁시야 그 넣는 순간 문이 열리는 거 알겠어.
내가 죽었어.
야, 아 씨발 아 씨발.
야 예준이야 예준이 들어.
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애지야 애지야.
아, 재현이가 죽었다. 내가 줄게. 간다.
나 어딨어? 씨발.
비켜봐.
나 지금 어딨어? <laughs>
어, 몰라도 된다. <laughs> 어?
아이 개새끼야 주먹질 하지
야, 눈 버렸네.
아, 그만 쳐봐.
말라고. 내가 들고 올게, 내가 들고 올게, 내가 들고 올게.
어, 너가 들고 가. 또 쳐가지고 이씨.
나 죽고 싶어, 나 죽고 싶어.
아, 돌 주웠대, 자, 좀. 와,
아이 개새끼들.
아 천재지 좀 씨발.
아, 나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거기 있지 말라고. 지금 냄비 못 주웠는데 왜 안에 들어가 있냐고.
아니,
씨발놈아. 천년 씨발놈아.
아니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야,
왜 들어가 있냐고. 그러니까 냄비를 널 주웠는데.
야 나와봐 얘들아. 나 지금 끼었어.
아, 그러니까 나도 나오는 중에 나오려고 하는데 안 나가죠.
그자 나오라고.
어, 됐다.
아니 냄비를 못 치웠는데 네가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렉 개걸리 개 끊기잖아.
그러니까 중간에 <laughs> 씨발 냄비를 못 먹게 하면 어떡해요. 가자, 가자. 누가 자꾸 쳐가지고.
어? 이거 뭐야? 야, 여기 뭐 있는데 안에?
여기 안에 넌 뭐야? 꺼져, 병신아.
여기 뭐 그 핸들 있겠네.
어
그렇네.
여기 있다.
찾았어?
어.
가자.
얘 나 이거 들고 가서 저 새끼
그 성민이가 들어라. 그,
괴물 야, 좀 나가.
아 이래서 맨 앞에 선 사람이 뛰는 게 좋아.
일선이 들어, 일선이.
아, 성민아, 네가 들어라.
맨 앞. 아래?
네가 제일 앞. 어, 네가 제일 앞.
근데 이거
이 냄비는 왜 쳐들고 하는데? <laughs> 냄비.
근데 혹시 모르니까 던져야 돼.
이걸로 저기 머리 던져줘.
혹시 모르니까 던져야 돼.
아, 이거 던져, 이거 던져, 이거 던져.
혹시 몰라서 내가 들고 왔어. 우리 무기 필요하다고.
후려쳐, 이걸로. <laughs> 인정, 인정. 씨발로.
힘들어라.
<laughs>
진짜 씨발.
<laughs> 씨발.
야, 앞으로 협동 공포 게임 하지 말자.
아 그냥 걸어가.
진짜 힘들다 이거.
근데 재밌잖아. <laughs> 네.
야야야야야 잠시만 잠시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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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뛰어야 되겠는데 얘들아?
무조건 뛰어야 되긴 해.
그러니까 왼쪽에 뭐가 있는데?
왼쪽?
어?
뭐 있는데?
몰라, 다 무시하자.
안 뛰어도 되는 것 같은데?
야 뒤에 안 오네 뒤에 안 오는데?
없어졌는데?
안 오는데?
아, 그냥 없어졌네.
뭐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뭐야 뭐야.
제발 자전거. 뭐 없다.
뭐 없는데?
딱 저 눈깔방에 뭐 있는데 이거 인정?
응.
아, 뭐 큐브 퍼즐 있네.
큐브를 넣으래. 어, 여기 있네, 큐브.
뭐.
이거 아니야?
여기 있네 왼쪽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성민이가 죽자 웬만한 거는.
니가 해라 니가 해라.
아, 1번이 하자 1번.
아 이거
아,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아,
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씨발!
걔 뭐야 얘? <laughs> 아, 저거 하고 있다.
왜
<laughs>
아 병신 새끼야.
치냐고, 이 개새끼야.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네네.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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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아, 주세요. 한 시간이다, 또 이거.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아, 아, 치면 돌아가는구나.
아 좀 나와봐 나와봐. 좀만.
아, 또 한 시간이다, 이거.
몰랐지.
좆됐다.
야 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길 막지 마봐.
<laughs>
길 막으면 안 돼 이거.
아, 진짜 한 시간이다, 이거 지금 좆됐다.
여기서 멈춘 다음에 이렇게 캐릭터 왼쪽 옮겨.
그거임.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이렇게 이쪽으로 간 다음에 캐릭터 옮겨 이렇게.
어, 그거임, 그거임.
간 다음에 야 좀 나와봐. 야, 내 오른쪽 이 새끼 좀 나와봐 저거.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아, 뒤로 가면 꼬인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야 괴물소리 뭐야?
오는데?
진짜 온다고?
<laughs>
아 씨발.
야, 여기서부터야?
어?
아니지? 문 열려있겠지?
문 열리지 않아?
체크포인트 찍어야 되거든, 저쪽에.
가보자.
아, 문 열려있나 보다. 오씨.
나 지금 뭐 날아다니는데
어, 야, 여기 돌아다닌다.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우리 봤다는데?
왜 있어?
들킴. 먼저 처음.
봤다고? 뒤에 쫓아오고 있다고?
어, 오고 있어.
스태미나.
뛰어 뛰어 뛰어.
<clears throat> 이제 간 듯?
응, 스태미나.
제가 빨리 해야 된다는 거네, 그러면?
아 내가 할 테니까 뒤에 좀 그 나와 있어 봐.
어, 그런 것 같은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처음부터 여기서 시작해 약간. 안 잡혀 왜?
한번 쓰지 말래. 아, 근데 이거 무조건 방장이 억울하네, 보니까. 뭐, 좋은데, 좋은데?
된다.
야, 오는데?
됐냐?
왔는데?
일단 성공했어.
어떻게? 뒤로 가, 뒤로 가. 일단 뒤로 가.
Moving, moving, moving!
아.
일단 성공했잖아. 일단 성공했잖아.
어, 성공했어.
한잔해.
열쇠 먹었냐? 그래서 열쇠 먹고 하자.
몰라.
있지 않을까? 저기 가면?
키 뭐 어쩌고 저쩌고 적혀있던데.
어, 항상 일로 가자.
오른쪽으로 해서 가자. 응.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온다.
어, 지금 오른쪽에 있네? <laughs>
왜 이번에 오른쪽에 있냐?
어라.
<laughs>
새끼 변덕이 좀 심하네?
눈 감고 하나, 둘, 셋, 뛰어.
저 새끼는 근데 뭐 따돌릴 방법이 도망치는 거밖에 없네.
야.
어.
야 스태미나 없어.
저 걷지 뭐.
오케이. 여기서 걷자. 여기서 걷자.
열쇠 챙겨서 앞으로 가자. 아까 오른쪽 방 없었잖아.
왜 저 있는데 이 자식?
얘 왜 여기도 텔포했어?
두 마리인가?
어? 안녕?
어, 야, 어, 뭐야?
큐브는 없었는데 열쇠 어디 없는데?
키 니한테 있나 보다. 아닌가?
그냥 먹은 걸로 됐겠지.
아니 열렸겠지.
가자.
이미 열렸겠지 뭐.
먹은 걸로 됐나 보다.
어? 어.
한번 뺐다 가자.
뒤로 가자. 다시 태초로 돌아가자.
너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저거?
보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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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자, 한 바퀴 돌자. 빠른데 꽤나?
뛰어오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그렇게 하는 거야?
쭉 돌아, 쭉 돌아.
어. 쟤는 따돌려야지.
여기 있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됐어. 따돌렸어, 따돌렸어. 실루엣 안 보이잖아.
어, 여기서 걷자.
어어.
새끼 왜 이렇게 민감해, 씨.
<laughs> 왼쪽으로 돌자마자 존나 무섭겠는데? 맞네.
그래서 키 어디다 꽂아야 됨?
앞에 있는데?
야야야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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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일로 가자.
어그로 안 걸렸지?
어.
그냥 들키지 말자. 아, 들키긴 함.
일로 그냥 직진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야,
아, 들킴.
쭉 가, 쭉.
어그로 끌린 거 같은데?
아, 이런 왼쪽으로,
야, 앞으로.
안 끌렸어.
왼쪽으로 갔다 하자.
어그로 안 끌렸어. 어그로 안 걸렸어. 안 끌렸.
그냥 가면 안 돼? 그냥 가면 안 돼?
아니야.
가자니까. 안
아, 그래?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끌렸다니까 어그로.
아, 방금 어그로 끌렸어.
다시.
떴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짜라고.
끌렸어도 그냥 앞으로 뛰면 되잖아.
우짜라고, 우짜라고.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끌렸어도 뛰면 되는 거잖아, 그냥 앞으로.
야, 등 뒤에서 지금 막 킁킁거리는데 씨발.
오, 야, 꽤나 킁킁거린. 야, 저거 아니야? 저거 노란 거? 아닌 거 같긴 해.
야, 야야야.
기믹이 더 있는데?
일단 가.
야, 계속 올 것 같은데?
어? 왜 계속 와? 뛰어! 점프해! 점프! 아,
아, 이거 우리 키 있어가지고 이제 E 꾹 누르면 되는 건가? 아닌가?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근데 기믹이 더 있던데? 뭔가?
그러니까 뭔가 그 아까 노음 같은 것도 보이던데?
뭔가 끼워야 될 것 같지?
일단, 야, 예준이 판단, 예준이 따라가자.
아, 그래.
저 새끼 따라가겠다.
그러니까.
일선 따라, 일선 따라가.
여기서
한 명이라도 노란색 뜨면은 그냥 도망가자고 말해. 나 도망가자, 도망가자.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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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노란색 떴어, 노란색 떴어.
한번 뺐다 가자.
근데 숨어 있으면 안 걸릴라나?
어, 안 걸릴 것 같은데?
나 봐줘 위치.
풀렸는데?
숨어 있어봐, 숨어 있어봐.
어, 일로 돌아야겠다.
온다, 온다.
일로 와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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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내 쪽 와봐. 나 따라와봐.
이미 그러고 있음, 이미 그러고 있음.
나 자꾸 끌려 뒤에 사람한테.
그건 어쩔 수 없어. 비벼져서 그래, 비벼져서. 그 노문 믿는 쪽 확인해보자, 한번. 왼쪽이랑 오른쪽.
응. 열린다. 와, 씨발 놀라라. 에미 뒤진 씨발 에미
<laughs>
<laughs>
뒤진 씨발.
이걸 놀라?
아니 씨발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지.
<laughs> 이걸 놀라?
야, 노망, 노망, 노망.
<laughs>
시간이 없다. 빨리 가자. 노망.
오른쪽, 오른쪽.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가.
씨발 에미 뒤진년 저거. 어, 끼었다.
어, 이 새끼, 이 새끼 움직였는데, 이 새끼. 씨발년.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키 얻었다, 키 얻었다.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두 개 먹었는데, 지금.
아, 두 개 먹었다, 먹었다. 그럼 열면 되겠다 이제. 아씨 진짜 방금.
어, 어.
야야야, 무빙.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할 수 있지?
아, 무빙. 아, 무빙.
알아서 피해.
뭐야, 뭐 위에 뭐 다른 것도 오는데?
야야야야야. 그 새끼 아까 그 새끼 아니야 저거?
아, 무빙. 아, 무빙.
꽤나 못생겼는데?
야, 나 스텝 없어, 스텝 없어.
오케이.
아, 무빙.
걸어, 걸어, 걸어.
한번 걸었다 가자, 걸었다 가자, 걸었다 가자.
어우, 존나 잘 걸었댄다.
저 체크포인트가 있긴 해. 보여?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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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뛰뛰뛰뛰.
오케이, 간다.
왼쪽에 체크포인트 있거든? 왜 점프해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어.
오케이.
보스전이네.
아 맞네.
아, 보스전이네.
대포 쏴야 돼.
미네랄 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싸지는데 근데? 그냥?
중간 가봐 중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개지랄.
아 이렇게 되네.
아, 어떤 식으로 해야지 깨는 판정이려나 이게? 근데 진짜?
제 손을 유도해.
쏘고 저 손 내밀 때 어?
어.
아 손 유도한 다음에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손을?
그거네.
아, 그렇네. 나 떨어졌어.
야 근데
어.
뺄 준비 뺄 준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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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손 온다 손 온다.
아.
깨지냐 근데 그걸 봐야 돼.
근데 이게 빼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안 깨지는데?
미네랄 안 계신다.
그러면 그냥
손 손 손. 야 쏴, 쏴봐 지금 대포 쏴봐.
아이 길막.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미네랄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
아, 이해했어. 야, 그럼 이거 왼쪽 끝에 붙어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야?
손 유도하고
아니, 저 손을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손을?
아, 야, 때려 해봐 해봐.
손에 이거 대포 때리라고 대포로.
대포 써봐.
안 되는데?
손을 대포로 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안 돼. 손 나올 텐데 이제 슬슬 나왔다. 이제 대포 쏴봐.
날라갔다 해야 돼. 애들 다 날라.
아니면 가운데 대포를 쏴볼래?
가운데 가봐 가운데
아 그래?
그럴까?
가봐.
가운데 가보자.
야 미네랄에 탓에 걸렸어.
좀 가봐. 아니야.
아, 미네랄에 다 끼었어. 오, 오히려 밀어지네.
아니 그 일선 누가 할 건지 좀 정해봐봐.
예진이지 뭐.
둘이서
내가 갈게. 내가 계속 가고 있는데?
아니 막아 이렇게 미네랄 탓에 걸렸음 그냥.
근데
아 나도 움직이고 싶다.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 거지 진짜?
대포를 쏘니까 대포를 쏘면 얘가 대포를 손으로 잡는 것 같은데.
일단 가운데로 가봐. 가운데 대포로 가봐 한번.
일단 내가 갈게. 비켜봐 비켜봐.
그럼 가봐.
내 가운데 대포로 간다. 일단 한번 쏴볼게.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예준아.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어 맞았다.
맞네.
아 맞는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 가운데에서 맞았어 방금.
더 맞았는데? 나도 땡겨줘 나도 땡겨줘.
어 올라 올라.
아, 땡겼어 땡겼어.
손 유도하는 거 맞다. 손 유도하는 거 맞다.
쏴봐 지금. 아. 안 쏴진다 안 쏴진다.
중간 중간 중간.
아, 나 끼었어 나 끼었어.
어디로 갈 건데?
뭐 일단 예준이 먼저 올려봐 씨발.
아니, 나 지금 나 떨어졌어.
일단 올려야 돼. 얘를 올려야 돼 일단.
어. 나 떨어지면 성민이가 주도하세요. 그런 식으로 하자.
손 오면은 피했다 쏴야 돼.
나 쏴볼게.
손에 맞추는 게 맞네.
피하고 쏴 쏴 쏴 쏴.
맞다 맞다 맞다.
쏴 쏴 쏴 쏴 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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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다 맞다.
야 미네 잠깐만 다시.
오케이. 그럼 여기서 어그로 끌고 나 왼쪽으로 뛸게 한번.
어 화면 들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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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간다 나. 됐어.
쏴 쏴야 되는데?
다시 돌아가. 쏴야 되는데.
아 쏠 사람이 없다. 이게 중앙에서 그냥
내가 쏠게 내가 쏠게 내가 쏠게 내가 쏠게.
아, 오케이 오케이. 화면 흔들리면 그러면 나 오른쪽으로 뛴다.
온다 온다 온다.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했어. 쏠 수 있.
쏴, 쏴, 쏴.
까비.
안 죽었어, 죽었어. 아, 일단 올려, 일단 올려.
눈 감고 하나 둘 셋 뛰어.
다시, 다시.
이 새끼 올려주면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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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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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어.
맞.
야, 쌌어, 씨발.
또 쏴, 또 쏴.
야, 여기서 그냥 한두 명만 어그로 끌고 나머지는 끝내야 돼.
야, 기다려봐. 야, 야, 이거 걸어놓으면 안 돼? 대포에? 우리 몸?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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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되는데? 대포에 몸 좀 걸자, 이거.
응.
나 걸었어, 걸었어. 내가 걸었어.
요렇게 요렇게.
쏴, 쏴, 쏴.
됐어, 됐어. 쐈어, 쐈어.
나이스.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다. 대포에
이 새끼
어차피 우리 맞아도 안 죽으니까.
몸 걸어, 몸 걸어. 어.
병신이네, 그냥.
피가 없어가지고.
됐어, 됐어. 걸었어, 걸었어.
끼워 몸을.
언제 뒤지?
또 맞았고.
걸어, 걸어, 걸어.
야, 빛난다, 빛난다.
뒤진 건가?
아, 눈뽕.
어?
어.
아, 씨발, 너무 깼다.
어?
아.
아, 끝났다.
나 왜 죽어? 나 갑자기 개 죽는데?
야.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근데 로비에서 보니까 저 뒤에 새끼 하나 쳐다보고 있는 거 뭐냐 저거?